그때가 아마 이천칠 년 가을이었죠. MB가 대선을 앞두고 있었으니까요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당시에 저는 신학대학원 입학을 준비하고 있었고 시골에 있는 어떤 한 교회에 다니고 있었죠. 그 교회 담임 목사님하고 MB에 대해서 얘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만약 그때 사람들이 MB의 정치에 대해 좀 더 관심을 기울였다면, 특히 교계 지도자들이 장로라는 껍데기에 집착하지 않았더라면 대한민국 역사가 어떻게 바뀌었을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죠.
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